야, 아주 목소리가 일단 음성이 와, 너무, 너무 이렇게 그윽하다고 할까요?
예.
너무 이렇게 그윽하고 참 이렇게 편안하면서 무게감이 또 있으시면서, 예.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들을 때 아, 성악을 하셨나?
야, 아니 그러니까 성악 쪽으로는
그랬어요.
아,
전혀 안 하셨었나요?
노래방에 열심히 다녔습니다.
아, 그러면 비슷하지.
어우, 이거 뭐 성악 잘하실 것 같은데?
비슷하죠.
막 이렇게.
노래방 가시면 주로 부르시는 곡은 가곡 쪽으로 부르실 것 같은데.
야, 18번이 어떤 노래? <laughs>
가곡도 부르는데 요즘은 좀 빠르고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로, 아주 경쾌한 노래로 많이.
아, 18번이 어떤
어떤 곡이죠?
황진이나.
아, 황진이.
노래세요? 황진이요?
<laughs>
<laughs> 아니 목소리는 딱 성악에 맞으신 것 같아요.
얼씨구 절씨. 예.
위도 아래도 보지 마!
예?
앞에만 봐! 막 이러고.
앞에만 보라고?
<laughs> 아, 저는 아까 가장 이제 초반에 깜짝 놀란 게, 사모님이
대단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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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야, 미스코리아, 그 당시 미스코리아 맞으시죠?
예.
진짜로? 야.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미스코리아하고 전혀 상관없으세요?
<laughs> 예.
연예계 쪽이나?
예.
깜짝 놀랐어요.
야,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해요, 지금.
아니, 너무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제가 32살, 그리고 제 사람은 제가
예. 예.
예.
33살, 제 사람은 32살 때
와, 한 살
한 살
이렇게,
차이시네.
차이시구나.
예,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아.
야.
뭐, 서로가 서로 구원했죠, 뭐.
그 당시에는 좀 늦은 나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요즘에는 뭐 괜찮은데.
예. 예.
아까 그 카약으로 이렇게 같이 나란히 되게 다정하게 이렇게 찍으신 사진이 언제인가요, 그게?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으로부터, 예, 한 3년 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3년 전.
예.
한참 그 남해 군수로 이렇게 계실 때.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그 2만 달러에 3만 달러로 넘어가면은 이제 골프에서 보통 보면은 이제 카약이나 요트, 승마 이렇게 이제 주로 이렇게 이제 바뀌어가기 때문에
네네. 네네. 아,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레저 문화가 바뀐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남해안 바다가 아주 아름다운 바다이기 때문에 요트와 카약을 집중적으로 육성하자 뭐 그런 생각에서 뭐 요트 스쿨도 있고 또 카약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마을도 있습니다.
네네. 아. 아. 아, 그럼 군수님이 계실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아니, 제가 있을 때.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예, 예,
군수님이 계시기 전에는 없었는데, 계실 때 이제 그걸 다 조성을 하신 거예요.
예.
그때부터 육성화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오, 야, 덕분에 이제 우리가 남해 가면은, 우리 또 정현태, 우리 또, 지금 강사님이라고 호칭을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정현태 강사님 덕분으로 저희가 이제 요트나 카약을 또 할 수가 있게 됐네요.
<laughs> 예.
예.
왜냐하면 저도 그거를 너무나 절실히 느끼는 게 뭐냐면, 지난주에 이제 그 해외로 남태평양 쪽으로 갔다
야, 예. 예.
예.
왔어요. 물이 정말 맑고 이 자연이 아까운 거예요. 그냥 눈으로만 보기에는.
예.
근데 거기에서 활성화가 잘 돼 있는 게 해상 스포츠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걸 즐기기 위해서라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다 보니까 이 지역이 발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남해 아까 뭐 강의하실 때도 말씀하신 게 그 열 몇 개 그 군 중에서 최우수상을 계속해서
네.
네, 네.
예.
예, 연속으로 이렇게 받으셨다고.
경남에 18개 시군이 있는데 뭐 저희 군이 어쨌든 뭐 국민들과 함께 모두 이 화합의 힘,
아,
예.
아,
이게 엄청나게 시너지 효과를 갖다가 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또 아까 그 카약을 탔는데
예,
예.
2012년도 여수 엑스포가 열렸거든요.
네,
예, 예, 그랬죠.
여수 엑스포 성공하고 난 뒤에 전국 남녀 카약 대회를 열었는데 저 사람이 여자부 우승을 했어요.
예. 어, 진짜요?
<laughs>
와,
준우승도 아니고 우승.
예.
와, 대단하시네.
1등. 야.
근데 그 집사람이 이게 아까 말했듯이 운동도 잘 안 하고 남 앞에 나서는 것도 별로 안
예.
네.
좋아하는데 근데 혼자 사는 일을 열심히 해요.
예, 예.
오,
막 열심히 해가지고 그 대회가 열리는데 가가지고 아주 1등 아주 상금까지 받아왔습니다.
이야, 대단하시네, 진짜.
<laughs>
그게 3년 전이네요.
예.
아니, 그 일단 부부금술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많이 싸웁니다.
아, 싸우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아까 그 강의할 때도 그 세 번의 이제 그 낙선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이 드셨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는데, 그 상상도 못하죠?
싸우면서. 예. 근데 이제 이게 행복한 부부라는 게 싸움을 안 하는 부부가 아니라 행복도 많이 하지만 또 싸움도 많이 하는 부부가 이게 행복한 부부입니다.
그 힘드셨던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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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은 곡식이 잘 자라는 땅에는 또 잡초도 잘 자라요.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알콩달콩 이렇게 행복이 많은 집안인데 또 싸움도 많이 일어나는 게 그런
예. 아,
뭐 어떻게 보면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일인 거죠. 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선거 떨어지기 전까지는 이제 같이 막 이렇게 또 으쌰으쌰해서 도와주셨는데, 낙선되고 나서 분위기가, 이 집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나요?
예.
대충 예상은 되는데.
예,
아까 뭐 사업 구도가 거의 뭐 비슷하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네.
저는 뭐 당선되거나 선거할 때는 갑이고
예,
네.
늘 저는 어리죠 뭐 집에서는.
예, 예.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저하고 같이 살아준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는 자꾸 떨어지니까 돈도 많이 이게 뭐 탕진이 되고 뭐 그러니까 그거를
선거 비용이 만만치도 않은데.
제가 첫 번째,
계속해서 하지 말라고 좀 이렇게 말리셨을 것 같은데 세 번 떨어지고 막 자꾸 그러시니까.
처음에 제가 정치를 하겠다 그러니까
예.
네.
그 사람이 대뜸 뭐라고 했냐면 선거를 몇 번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몇 번 할 거냐고?
예. 그래서 제가 3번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오.
그냥 별 생각 없이 3세판이니까.
예. 예.
근데 첫 번째 선거를 하면서 집을 한 채 날렸습니다.
아휴, 아휴.
와.
두 번째 할 때는 집사람이 퇴직금 전체를 또 날렸습니다.
그 두 번 남았으니까 이제. 어. 와.
아우, 아파.
<laughs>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할 때는 그래도 뭐 조금 선방을 했습니다.
아.
아.
크게 이렇게 빚은 안 지고 이렇게.
아.
네네네.
그때는 왜냐하면 뭐 당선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 네 번째는 당선이 됐습니다.
아. 되셨잖아요, 네 번째.
근데 이제 세 번 떨어지고 나서 곧 선거가 있을 것 같은데 집사람하고 약속한 게 선거가 세 번밖에 없어서
예, 예, 예.
세 번 다 썼잖아요.
예, 저는 뭐 룰렛 게임하면 총알 다
<laughs>
예, 예.
써버린 겁니다.
뭐 이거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나가면 사람들이 이번에는 나가면 정현태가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 분위기가 돼 있는데
예. 아, 이번에는 이제 될 분위기가 일단 조성이 됐는데, 아,
네.
이걸 저 사람한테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아, 예,
끙끙 앓는 거죠.
예, 그래서 두 사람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뒤에 등을 돌리고 이렇게, 아야, 선거가 곧 온다는 거야.
예, 예, 아.
뭐 어째야 될지 모르겠네.
아, <laughs> 비행기 돌려서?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이 싹 돌아보더만 하는 소리가 뭘 어찌 어찌 너무 아까운데 한번 더 해야지.
네. 네.
오, 야!
되는 거야.
제가 그래서
이렇게 또 내 편이 돼주는
야!
집사람
게,
예.
보너스 받고 당선된 사람이에요.
예. 아니, 그게 있었으니까 당선이 되신 거예요.
와. 대단하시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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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저희는 이게 지금 듣기에는 이게 쉽게 이렇게 웃으면서 들었는데 이게 피가 마르지 않습니까?
피가 마릅니다.
제가 이게 그렇게 떨어지신 분들 몇 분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전 재산이 다 날라가서 아무것도 그러니까 사업이든 뭐든 아무것도 일어나지 못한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도 누군가 정치를 해야 됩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나라가 발전되지 않는 게 경제 발전이 안 되고 선진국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가 국민들이 물어보면은 열에 일곱, 여덟은 정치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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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누군가 가서 정치를 선진국 대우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예. 예.
예.
그게 어떤 것이냐. 정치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예산을 결정하는 데가 국가 예산은 정치권에서 결정합니다.
그렇죠. 거기서 다 예산을 정하죠. 예. 예.
그렇죠.
경제권에서 결정 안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정책을 결정하는 것도 정치권에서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사람들이, 일반 국민들이 관심을 가장 많이 가져야 되는데 가장 관심을 안 가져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뉴스나 신문에 그런데 아예 보질 않지 않습니까?
예.
예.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을 배치하는 것, 인사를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가 나아지지 않고서는 절대로 대한민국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엘리트들이 들어가서, 소신 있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정치를 업그레이드 시켜내야 됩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진짜로 이렇게 아까 여야를 이렇게 다 초당적으로 함께 이렇게 그런 예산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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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많이 이렇게 가져오시려고 그런 또 협의체도 만드시고, 야 이렇게 하는 다른 군이나 다른 시에서 시장 이렇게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조금씩 할 것 같아요. 보니까 경기도에서도 하고 저 이게 또 보니까 서울시 또 제주도 뭐 이런 데서 조금씩 이렇게 같이 어차피 가야 우리가 공생할 수 있고 같이 가는 것이 더디지만 이것이 멀리 갈 수 있는 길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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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 첫 테이블 직접 끊으신 거잖아요.
아니, 보니까 제가 이번 기회에 이제 전 남해 군수님께서 이제 오신다고 해서 제가 좀 지도를 이렇게 쫙 다시 한번 또 봤는데 어디쯤인가 다시 한번 또 봤어요.
<laughs> 예, 예, 예.
정확하게 잘 몰라서.
아래쪽이죠. 굉장히 아래쪽이죠.
가장 남쪽이에요. 예, 가장 남쪽 끝이고, 예.
맞습니다.
거제시보다 또 아래쪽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뭐 강의 중에 국민이 한 5만 정도밖에 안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아주 정말 적은 그런 인구수에 땅은 큰데.
그 사천 시장님하고도 친하셨죠?
예, 바로 그 옆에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바로 옆이니까 친했겠죠.
잘 때려맞추네. 잘 때려맞춰. 사천시 바로 옆인데.
그러니까.
여수가 바로 옆인데.
친할 수밖에 없거든.
대한민국을 배로 친다면 이 남해라는 섬은 전라도와 경상도의 딱 가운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타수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딱 가운데더라고요.
네.
딱 전라도도 아니고 경상도도 아니고 딱 중앙에 있어서 거기가 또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순신 장군이 이제 마지막에 그 노량해전이 바로 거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남해 거기에 예.
그 한산도도 밑에 있고요. 네.
이 남해 노량이 얼마 전에 이제 명량이라는 영화가 이렇게 이제 굉장히 히트를 쳤고 조금 있으면 이제 한산 대첩,
예. 예.
네.
그다음에 노량해전까지 이어진다 그러는데 23전 23승을 이순신 장군이 했는데 그 중에서 22번의 해전은 전부 다 왜군과 조선군이 싸웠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조명연합군과 왜군이 이 3개 나라가 싸운 해전은 노랑해전밖에 없습니다.
최초예요.
그렇습니다.
마지막이자 최초네.
그렇습니다.
노량해전이.
연합 작전이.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그냥 조선의 대장군이 아니라 세계적인 대장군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이 남해를 중심으로 해서 이순신 장군을 재평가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된다.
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직접 하고 계시는군요, 또.
하다가 이제 넘겨주고.
<laughs> 아, 이제 옆에서 또 서브도 해주시고.
<laughs> 저는 이제 평민으로 예. 예.
아니 근데 다시 또 지금 이제 강사로 어떻게 강사를 하실 생각을 또 하셨어요? 네?
우선
네. 이게 거의 드물지 않습니까?
우선 크게 미천이 안 들고요.
하시다가. 아, 그래. 아, 자본금이 많이 안 <laughs> 걸어 다니실 수가 있으면 되니까.
이것은 이제 어차피 강사나 정치인이나 말로 사는 직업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야만이, 아까 이제 책을 낸 사람만이 명강사가 될 수 있다는 말씀도 하시는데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자기 어떤 컨텐츠가 있어야만이 이걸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기도 하고 또 강사와 정치인은 호환성이 아주 아주 좋다.
아.
금방 호환이 된다. 뭐 그런 장점이 있어서 하게 됐습니다.
거기 예전에 뭐 이렇게 대통령님들 보시면 다 말씀 다 잘하시고 강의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꼭 대통령 하시기 전에도 정치 뭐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 다시 또 그럼 뭐 남해 군수로 다시 한번 또 도전을.
아닙니다. 저는
그 생각은 이제 할 만큼 하셨다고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썼는데요.
네.
6년간 제가 남해 군수를 했기 때문에 작년에 사실은 이제 낙선을 했습니다.
예.
작년에 선거를 갖다 끝나고 난 뒤에 나는 남해 군수는 졸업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초등학교 6년 다니면 초등학교 졸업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계속 하겠다고 하는 것은 안 맞다.
그렇죠.
네.
다른 분에게 기회를 주고 저는 또 다른 영역을 개척해 나가는 게
네.
중학교로 올라가야죠.
예, 제 일이다.
경남 <laughs> 예.
도지사.
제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게 맞춰서 맞춤형으로 아마 국민들이 이렇게 일을 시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욕심은 있으신 거예요.
아니, 근데
머성이 뭘 하겠다라고 하면 안 되고 주인이 오늘 콩밭을 매라면 콩밭을 매야 되고 보리밭을 가라면 보리밭을 갖다 주셔야 되고.
그저 시키는 대로.
예, 그렇습니다.
뭐 전에도 이런 질문을 저기 어떤 분이 나오셨을 때 한 적이 있었는데 국회의원하고 경남도지사, 뭐 도지사하고 둘 중에 하나를 만약에 선택하신다면 어떤 게 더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이 막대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게 그때그때 달라요. 그때그때 달라요. 그리고 정답은 없고 명답만 있습니다. 그렇듯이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임세가 있고 또 시도지사는 시도지사로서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릅니다. 예.
아니, 정말 한번 이제 군수님을 하셨으니까 한번 뭐 국회의원을 하셔서 참 너무 6년을 잘하셨으니까 당연히 똑같이 또 거기 뭐 의사당에 가셔도 잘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드는데 제가 알기로는 무소속으로 계속 나오셨더라고요.
네. 저는 그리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게 좀 신기했어요. 제가 이제 검색을 쫙 했는데 어디 당에 이렇게 들어가셔도 된 게 아니라 그럼 다음에도 또 계속 무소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정당에 어디
큰 정치를 하려면 정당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시골에 작은 시골에 작은 살림을 하는데 정당으로 갈라져 있으면은 표를 모으기도 힘들고 군수되고 난 뒤에 서로 이렇게 끌어가기도 힘듭니다.
일단 공천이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소신이 기초 단위의 시장군수구청장, 그 다음에 의원들은 전부 정당 공천을 안 했으면 좋겠다.
정당 공천 이제 폐지를 그쪽으로 생각을 하셨어.
폐지를 했었고, 지난 대선 때 박근혜 대통령 또 안철수 씨도 전부 정당 공천을 폐지한다고 했는데 이 공약 하나도 지키지 못한 게 대한민국 정치 수준입니다.
다 폐지한다고 했다가 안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생각을 지금도 계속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공천제 폐지돼야 된다.
국민에게 약속한 것은 지켜야 된다.
네.
그런 생각.
아니, 그리고 일본 쪽은 무소속이 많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일본은.
예.
우리나라는 너무 이렇게 정당의 눈치를 보니까 의원님들 잘 이렇게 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이렇게.
그 왜
저는 고혜성 씨가 지금 같은 당입니다.
예? 어디 당?
같은 당.
무슨 당?
무소속?
무소속.
<laughs> 아, 그러니까 또 이렇게 나중에 정치를 막 하실 때 무소속으로 계속해서 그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다음에도.
예. 일단은 지금은 저는 무소속으로 계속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일본의 가장 유명한 무소속 의원 중에 한 분이 이케다 의원이라고 있어요. 아세요?
어우, 몰라요.
저도 몰라요.
<laughs> 이름만 알아요?
이름만 알아요. 유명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딱 이런 느낌, 그 노무현 대통령도 예전에 저기 부산시장 하시려고 하시다가 떨어지셨는데 그 다음에 대통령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낙선이 나쁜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더 이게 점프할 수 있는.
근데 그때 노무현 대통령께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기셨습니다. 농부가 밭을 탓할 수 없다. 그게 대통령을 만드는 한마디였습니다. 사실 지역 감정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이 갈라지고 이렇게 했지만 그것은 유권자들의 책임이 아니라 더 정성을 기울이지 못한 나의 책임이다.
더 열심히 밭을 가겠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노사모가 만들어지고 대통령까지 해나가는 예.
예, 예. 저도 그게 기억이 나네요.
가장 그런 뭐 이렇게 우리나라 대통령이든 뭐 외국 대통령 가장 좀 추구하는 롤 모델로 누구 어떤 분을 가장 좀 이상적으로 추구하시는지.
그분이 딱 말씀하신 게.
그래서 뭐 대통령 중에서는 모르겠고 아까 제가 그 여야를 다 이렇게 싸서 정치를 했던 정조대왕.
정치인 중에서 그냥. 예. 아.
정조대왕을 마음으로 흠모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탕평책으로.
예, 탕평책으로.
하나가
이 시대도 탕평이 필요한 시대다.
네, 네.
예, 지금 너무 탕평이 안 돼 있죠?
예.
진짜.
탕평과 상생을 해야만 대한민국이 살 수 있다.
예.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탕평보다는 방탕이 돼 있죠, 방탕.
지금 뭐 아유, 지금 뭐 메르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어긋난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뭐 메르스 정치한다고 막 그러진 않나. 그러니까 이 메르스 시국에 하나가 돼서도 이게 참 빨리 이게 뭐 하기도 쉽지 않은 판국에 맨날 그 정치 서로 뭐 너가 못했냐 내가 못했냐 맨날 그런데 한마디 지금 정치인이 아니시니까 편안하게 하셔도 되잖아요.
뭐 꼬집을 수 있는 거.
그런 지금 정치권에 좀 이게 한마디 잘 좀 해라 이런 탕평 정치 뭔가 좀 조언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뭐 아직 제3자의 입장으로 계시니까 조언 좀 해주시죠. 좀 정치인분들에게. 네.
저는 뭐 정치권에 대한 조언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살아있는 삶의 현장을 제대로 보면 정치는 답이 풀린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일어나는 그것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그 모든 것의 뿌리는 국민들의 삶의 현장에서 나온 것이다.
네.
예.
그러면 국민들의 삶의 현장을 정확히 들여다보면 정치가 가야 할 길이 있다.
아.
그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농부가 밭을 탓할 수가 없는 거지요.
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laughs> 이 친구가 노무현 전 대통령 흉내를 아니 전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 앞으로 그 정현태 강사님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대통령의 자질이 보입니다. <laughs>
아이고야, 뭐 이래 질문하는 것 자체가 우습지요. 예, 잘 되실 겁니다. 잘 될 거고 뭐 이래 하다 보면은 잘 되는 건 맞습니다. 맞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와!
화이팅!
야, 최고의 덕담을! <laughs> 자, 오늘 정말 야, 오늘 정말 기분 좋은 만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가셨어요. <laughs> 예.
정말 지금도 이제 훌륭하시고, 그전에도 훌륭하셨고, 앞으로 더욱더 훌륭한 일 많이 하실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